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여러분 국민대학교 법과대학장을 지내신 이호선 교수를 잘 아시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호선 교수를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를 시켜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호선 교수는 탄핵에 반대했죠. 그리고 탄핵에 반대하는 논거를 아주 제시를 잘했습니다. 헌법학자 허영 교수와 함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왜 잘못된 것인지를 논리적으로 설파하고, 뿐만 아니라 또 행동력도 갖춘 분이 바로 이 이호선 법과대학장 국민대학교 이분인데요. 자, 이번에 말이죠, 당무감사위원장으로 내정이 됐습니다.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국힘의 당무감사위원장으로 내정이 됐습니다. 당무감사위원장은 말이죠, 당무감사를 통해서 당협위원장들을 갈아치워 버릴 수 있는 그런 막강한 자리입니다. 지금 254개의 당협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30개 넘는 당협이 34곳 정도 되는데요. 지금 4고 당협입니다. 공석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공석을 채워야 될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가 경쟁력이 없거나 문제가 있으면 다른 사람으로 이제 바꿔야 됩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금 당협을 갖다가 추스려야 될 그런 시기인데요. 아무래도 이 이호선 국민대 학장을 지낸 지금 또 우리 이호선 교수가 들어가면 확실하게 당의 기강을 잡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호선 교수가 당협위원장을 맡았을 때 가장 경악할 인물은 누굴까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죠. 탄핵 찬성파들이죠. 쉽게 말하면 배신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국힘에 있으면서 민주당 편을 든 자들, 김상욱 같은 자는 나갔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울산 남구죠. 여기 김상협이 나간 자리는 이제 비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또 지금 비례대표들 중에서도 그런 자들이 있고, 하여튼 간에 한동훈한테 서가지고서 가장 대표자가 누굽니까? 배현진 같은 자죠. 이런 자들이 이제 떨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계라고 하는 애들은 떨 수밖에 없고, 얘들은 공천 안 줍니다. 이호선 교수가 딱 들어갔다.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확실하게 눈치 볼 것도 없는 사람이고, 뭐 한평생 학자로 산 사람인데 무슨 눈치를 보겠습니까? 무슨 벼슬할 것도 아니고, 그런 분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탄핵에 대해서 이거는 법적으로도 맞지 않고 사실적으로도 맞지 않고 정치적으로도 맞지 않고 어떤 걸로 봐도 맞지 않고 사방으로 봐도 맞지 않고 팔방으로도 맞지 않는 탄핵에 앞장선 자들, 한동훈 같은 자들은 이제 설 자리가 더는 없을 것이다. 뭐 지금 예를 들어서 한동훈이가 뭐 지방선거에 나가네, 아니면 지방선거는 아니라 하더라도 보궐선거에 나가네, 이런 소리는 더 이상 아예 나오지도 못할 것이다. 자, 지금 이호선 교수가 당협위원장을 맡는 순간 확실하게 충성심 위주로, 그리고 또 당에 대한 어떤 확실하게 당의 노선을 따르고 당론을 따르고 당을 사랑하고 당을 아끼는, 또 당에 대한 충성심, 이거 위주로 평가를 할 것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에서 분탕친 놈, 그리고 당에 대해서 총질한 놈, 예를 들어서 김용태라든가 김재섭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말이 소장파지 무슨 소장파입니까? 이런 것들도 결국은 배신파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제 배신파는 당에서 살아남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요. 자, 그럼 이렇게 봅시다. 자, 누구의 의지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이호선 교수가 당협위원장이 내정이 된 겁니까? 누구의 의지입니까? 그렇죠. 지도부의 의지죠. 지도부 누굽니까? 그렇죠. 장동혁 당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 등 여기서 이제 이호선 교수를 갖다가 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내정되자 지금 저 개딸들 쪽에서는 지금 한딸들 쪽에서는 상당히 우리의 개딸이 이제 한딸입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불편한 그걸 드러내고 또 탄핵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그걸 이유 들어가지고서 쉽게 말하면 윤석열 대통령 편들었다는 이유로 지금 당협위원장, 당무위원장, 이 당무위원장이 맞지 않다라고 반대한 자들도 있답니다. 반대한 자들이 당연히 있겠죠. 지금 이호선 교수가 당무위원장을 맡을 경우 자기에게 말이죠. 잘못하면 자기 목이 날아가는데 아무래도 반대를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동혁 대표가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정 사실이 발표됐다는 얘기는 확실하게 의지가 있는 거죠. 밀어붙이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확실하게 장동혁 당대표는 보니까 노선은 분명해요. 노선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들은 장동혁 당대표가 무슨 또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뭐 배신을 했네 뭐 그러면서 일부러 그런 선전선동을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런 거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당대표가 어떻게 했길래 무슨 뭐 윤석열 대통령을 배신을 합니까? 면회 안 갔다고? 면회도 이제 신청을 했다가 신청이 받아들이지 않아서 못 간 거지, 그건 못 간 거고요. 그걸 갖다가 배신이라고 하는 건 정말 이건 오히려 다른 뜻이 들어있는 거죠. 배신은 한동훈 같이 할 때 그것이 배신인 겁니다. 그것은 확실하게 배신입니다. 그러나 지금 뭐 면회를 못 갔다 그래서 배신이다. 그런 거는 배신의 의미를 제대로 모르거나 배신의 의미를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그 말을 다른 의미로 다른 뜻으로 써가지고 다른 어떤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동혁 당대표는 잘하고 있다. 지금 당무위원장을 시키는 것만 봐도 역시 정치를 할 줄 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에서 시키기보다는 바깥에서 시키되 확실하게 국힘의 노선을 잡고 가는 그런 분이 중요한 거고, 그리고 지금 저 배신자들, 한딸들 여기를 어떻게든지 간에 뭔가 정리할 필요는 있거든요. 그런데 그 정리를 당대표가 하는 것보다는 당무위원장이 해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윤리위원장하고 당무위원장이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당대표가 하면은 또 뭐 통합에 지장이 있고 또 뭐 파가 갈리고 막 이렇게 되니까 가능하면 당대표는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어떤 스탠스를 보여야 되거든요. 대신 칼질은 누가 해야 되느냐? 당무위원장이나 또 윤리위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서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과 또 내가 어디까지는 내가 하고 어디까지는 또 누구한테 맡겨서 하고 이거를 정확하게 지금 알고서 정치를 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거는 정치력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이거는 고수의 경지에 와 있는 겁니다. 원래가 모르는 사람은 말이죠, 뭐든지 다 자기 칼에 피를 묻혀, 자기 칼에 피를 묻혀가지고 다 이것도 내가 했고 저것도 내가 했고 만기친람을 하다가 결국 실패하거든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정치 지도자는 자기가 할 것과 굵직굵직한 거, 아니면 위임해서 할 것과 시켜서 할 것과 이런 것들을 나눠야 되는데, 지금 장동혁 당대표는 상당히 그런 것에 능한 것 같아요. 이번에 연설하는 것도 보니까 대한문 앞에서 말이죠, 상당히 좋아요. 큰 틀에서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그리고 대중을 갖다가 흡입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어쨌든 간에 이번 당무위원장을 이제 선임하는 것을 계기로 해서 더 이상은 국힘이 분당치지 않는 당, 단결하는 당으로 만들고 일사불란한 체제를 만들어 가지고 밖의 적과, 그러니까 이재명 세력과 싸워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호선 당무위원장 내정 축하합니다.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 믿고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